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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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니 뭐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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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형이 반죽이었어요.
뭐, 뭐, 뭐 하는 어?
야, 하던 거 해, 하던 거 해, 편하게.
야, 이왕 이렇게 된 거.
아, 그래. 아, 아, 야, 하지 마, 하지 마.
진짜.
뭐야, 이거 어디 갔어?
아, 바람이 왜 이리 불어?
같이 까줘요. 어, 왜 다들 이렇게 다들 각자 미션 할 거면 미션을 왜 하는 거예요? 왜 다들 왜 안 하던 요리를 하고 메추리알을 자꾸 까냐고.
아야, 야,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.
아, 니네 배고플까 봐. 야, 나는 시간 내에 할 수도 없어요.
야, 슈가 형 말 안 한다.
유튜브는 욕해도 되나?
야, 도와줘. 이거 다 까지도 못해. 시간
아니야, 이 형 열 개, 이십 개만 까면 되는 걸 수도 있어.
열 개, 이십 개로 되겠니? 되겠니? 열 개, 이십 개로 되겠니?
되는 걸 수도 있어.
에이. 하지 마. 에이.
형 이거 내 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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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내에 저걸 어떻게 깔 수 있을 거라 보냐?
야, 먹고 싶, 먹고 싶다.
아, 하던 거 해, 하던 거. 편하게, 편하게 하던 거. 야, 그래도 좀 보고 싶지 않니? 이 도미노가 쓰러지는 걸? 쓰러지는 걸? 쓰러졌다. 안 해!
야, 왜 주, 나 중요한 게 사라졌냐?
석진이 숨겼어요.
내가 뭘 숨겨?
김치 빨리 가져와.
나 냉장고 건들질 않았어.
김치 빨리 가져와.
야, 나 이거 엄마가 부탁한 거야, 전화로.
야, 나의 로망을 막지 마라, 진짜.
나의 꿈이야, 도미노를 세워보는 거.
야, 애들 내 메추리알 가져가는 거 안 보이냐?
<laughs> 형, 저 김치 없어요.
자, 해봐.
야, 나 메추리알 다섯 개 깠는데 다섯 개 먹었어, 애들이.
음, 아, 메추리알이 오늘따라 땡기네. 음, 이거 먹어볼까?
아니, 다섯 개 깠는데 다섯 개 다 갖고 왔어. 나 형서다.
아, no.
안 해! 야, 재료를 숨기는 거 아니잖아?
그럼 너 그거 얘기해봐.
뭐?
그, 이게 맞아? 이게 미션이야?
아니 그럼 내가 아니 그럼 내가 말을 하면 무조건 방해할 거잖아.
근데 이미 방해할 거야.
그냥 흰자만 먹을게.
그러지 마라. 야, 정국아, 밖은 안 된대.
형, 김치 없어요. <laughs> 김치 가져와. 부치기 전에 가져와. 빨리 가져와. 가져와. 빨리 빨리.
아이, 아이 또 어디 났어? 아.
근데 나 미션 알고
아!
아! 하지 마. 하지 마.
형, 아이 우리 이거 형,
알았어. 야, 조금만 싸자. 조금만. 일로 와.
야, 부침가루 가져와. 야, 부침가루 가져와.
나 솔직히 어딘지는 알거든요?
빨리 가져와.
내가 숨긴 거 아니야.
빨리 가져와.
근데 아무도 꺼낼 수 없어.
왜?
저, 정말 높은 곳에 있어요.
아이.
야, 내 도미노 어딨어? 도미노가 통을 없어졌네. 야, 내 도미노 어딨냐고. 어딨어?
아, 그냥 <laughs>
나 내가 안 했어.
너지?
달방.
내가 안 했어, 내가 안 했어.
너지?
아, 진짜 내가.
아!
이쪽부터 하면 참 빠르겠네요.
그렇죠. 저는 뭐 김치전 부쳐서 같이 나눠 먹기입니다.
실패!
아, 정말 슬픕니다.
자, 진 씨.
저는 메추리알 노른자 일곱 개 까가지고 나 매출 매, 메추리알 백 개 까기.
뭐였죠? <laughs> 자, 진 씨도 실패! 자, 남준 씨 뭐였죠?
저 도미노 삼백 개 세워서 한 번에 쓰러뜨리기요. 제가 한 서른 개? <laughs>